네, 소망장로교회 여름 수련회 때 나눌 말씀을 지금부터 짧게 짧게 여러 번에 나누어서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두 번째 날 월요일 아침에 나누게 될 내용 중에 일부인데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십 절이라는 큰 단락 안에 또 일부를 나누어서 녹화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십 절까지 내용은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타이틀을 담았습니다. 요 베드로전서 전체를 저희가 수련할 때 나, 어, 하나하나 다 나눠서 읽게 될 건데요. 베드로전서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로마 제국 각지에 흩어진 교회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특별히 이 편지는 어, 누구에게 보내졌냐면 어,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은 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고 세상의 질서가 지배하고 있는 듯 보이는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들에게 어떤 정체성이 있는지 알려주는 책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십 절 중에 일부분을 한 절 한 절 살펴보면서 이 사도 베드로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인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편지 인사말 부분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자, 이 편지의 저자는 자신을 사도 베드로라고 밝히고 있죠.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께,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따랐던 제자들을 가리키는 말인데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따랐던 제자 베드로였습니다. 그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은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는 고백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신 바로 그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그를 부인했지만 곧 뉘우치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을 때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초대교회의 지도자 중 하나로 세워졌습니다. 당시에는 초대교회는 예루살렘과 안디옥이라는 두 중심이 있었는데 예루살렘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중심이 되었고 안디옥은 이방인 선교의 중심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그 중에서 예루살렘 교, 교회의 지도자였지만 이방인 선교에도 열린 자세를 가지며 바울과 협력 사역을 수행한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일 절에 보면 본도, 갈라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라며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 지명은 모두 현대의 터키에 있는 지역들입니다. 터키는 지금은 이스라, 이슬람 지역이지만 당시에는 로마 제국의 아시아 부분으로서 역시 로마 제국의 다른 속국이었던 이스라엘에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며 후에 여러 지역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터키 여기저기에도 가서 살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 지역에 흩어진 유대인 위주의 신앙 공동체에 편지를 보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그 나그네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신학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세 번째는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마지막으로 택하심을 입은 자들, 이렇게 네 부분으로 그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뒤에서부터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표현부터 보겠습니다. 구원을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 그리고 구원에서 우리의 수동성을 생각해보면, 우리의 공로 없음을 말해보면 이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표현이 너무나 적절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쓰던 당시에도 구원이라는 것은, 즉 보편적인 인간이 처한 곤경에서 구함을 얻는 것은 우리 인간이 해야 하는 어떤 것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지식을 쌓아가거나 아니면 철학적인 깨달음을 얻거나 선한 일을 행함으로써 곤경을 극복하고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죠. 어, 그 방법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 모든 과정들의 공통점은 철저히 내가 하는 것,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이루는 것, 철저히 주고받는 것, 그리고 계산과 교환의 관계이지 타인으로부터 선물로 오는 것이 자리할 여지는 없었습니다. 이런 문화권 안에서 예수님의 공로로 값없이 선물로 주어지는 구원이란 개념은 아주 혁명적인 가르침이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복음, 즉 자기가 전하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말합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이런 방식으로 오는 것을 당시 사람들은 들은 적이 없다라는 말이죠. 거저주는 선물이라는 개념이 오히려 내 손으로 이루어야 한다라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니라 미련한 것으로 보일 뿐입니다. 이런 구원의 수동성은 오늘날의 문화에도 놀라운 충격이 됩니다. 오늘날 어, 현대인들을 사로잡고 있는 놀라운 신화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 손으로 노력해서 내 삶을 관리해서 살아가는 것이 규범이 되었고 그것이 가장 높은 가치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그저 남이 한 일에 의지해서 구원을 받기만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존재가 되는 것은 약해 보이고 미련해 보이고 게으른 것으로 간주됩니다. 우리는 내 손으로 어떻게든 성공해보고 실패해보기를 원하지 다른 사람의 손으로 도움을 받는 것을 그저 기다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인간관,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으나 죄로 인해 타락한 존재라는 이 인간관의 근거에서 볼 때 우리 자신에게 필요한 구원은 내 손으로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구원이 아니라 외부에서 오는, 그리고 철저히 타력의 근거에서 오는 구원임이 너무나 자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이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표현은 아주 미련한 것이나 거리끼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선물, 유일한 해결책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셋째로 순종함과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순종함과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는 이어서 나오는 택하심의 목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왜 택하심을 입었는가? 하나님은 왜 우리를 택하셨는가? 바로 두 가지 때문입니다. 순종함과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라고 말합니다. 순종함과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먼저 예수의 피뿌림을 얻는다는 것은 구약의 희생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희생 제사도 있지만 먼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과정, 아, 장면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인데요. 너희는 우슬초 묶음을 취하여 그릇에 담은 피에 적시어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할 때 바로왕의 완악함 때문에 결국 이 땅에는 열 가지 재앙이 내리게 됩니다. 그 중 마지막 재앙이 장자의 죽음인데 이 죽음을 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받아서 적신 다음에 문 인방과 좌우에 뿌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나가는 죽음의 천사가 그 집은 지나간다라는 약속이죠. 이 피가 뿌려진 이스라엘의 집은 그들이 마땅히 치러야 했을 죽음이라는 값을 치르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한 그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가 죽음이라는 값을 치르지 않아도 마치 값을 치른 것처럼 간주해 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 피뿌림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피뿌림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피뿌림을 얻으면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죄인이지만 동시에 의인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는 거죠. 우리의 속은 죄인이지만 그 겉은 예수님의 피뿌림으로 인해 의롭게 간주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바로 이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피를 뿌리기 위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의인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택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된 자리에서, 어, 죽어 마땅한 자리에서 의인으로 옮겨주셨습니다. 죄의 값을 치르지 않아도 되는 존재로, 죽지 않아도 되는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선택하셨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마땅히 죽음이 아니라 생명과 그리고 빈궁한 노예의 삶이 아니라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 피 뿌림을 위해서 우리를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어서 나오는 표현이 순종함입니다. 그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순종함이라는 형태로 찾아옵니다. 풍성한 삶은 우리가 내가 원하는 것을 모두 가진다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순종함이라는 형태로 찾아온다라는 말이죠. 베드로는 여기서 우리가 순종함을 위하여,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단어는 저를 포함한 우리 현대인들에게 매력적인 단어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몽주의는 인류에게 무지의 상태에서 깨달음의 상태로 나아가라고 촉구했습니다. 모든 것을 깨닫고 자유를 얻게 된 인류는 이제 더 이상 순종이나 복종이라는 단어보다는 자유와 해방이라는, 해방이라는 단어를 더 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인기 있는 말들, 자기 개발 서적들에 나오는 말들은 아마도 순종하며 복종하라는 말들이 아닐 것입니다. 자유하며 자기 마음대로 살라고 자기 자신을 발견하라는 모토들이 인기 있음을 봅니다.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우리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 때에 오히려 우리 존재의 목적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순종하는 것이, 복종하는 것이 우리를 피폐하게 만들고 노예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풍성하고 더 자유롭게 만든다는 겁니다. 모든 도시에는 교통법규가 있죠. 그런데 그것이 우리를 속박한다고 말하면서, 우리를 억압한다고 말하면서 내 마음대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겠다고 운전하고 다닌다면 그것은 사회 혼란뿐 아니라 나에게도 파괴와 죽음만을 가져올 뿐입니다. 아, 굉장히 까다롭고 세밀하게 제정된 교통법규를 가지고 우리는 억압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에 순종할 때에 더 원활한 교통 흐름과 자유로운 운전 환경과 도시의 풍성한 삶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예만 보아도 순종이라는 것은 오히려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그 안에서 무한한 자유를 누리게 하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로, 세 번째로 이 베드, 베드로는 이 모든 택하심과 피뿌림과 순종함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통해서 된다라고 말합니다. 택하심과 피뿌림과 순종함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통해서 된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거룩하게 하시는 그 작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피 뿌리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는 이 일들이 진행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를 택하시고 처참하게 된 인간의 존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을 기획하셨고 우리를 그 상태 그대로 두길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만들려고 하셨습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그의 피뿌림을 통해서 그 일을 시작하셨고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지속되는 성결의 작업을 우리 안에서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그 피뿌림이 일회적인 사건, 우리에게 벌어진 과거의 구원이라면 성령님의 거룩하게 만드시는 사건은 지금도 우리 안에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현재의 구원입니다. 바로 이 일 때문에 우리는 어제보다 더 거룩한 오늘을 살 수 있고요. 오늘보다 더 거룩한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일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과거의 작업과 현재의 작업을 우리가 둘 다 알고 감사할 때에 우리는 우리 안에 여전히 존재하는 죄의 문제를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과거의 작업과 현재의 작업을 같이 이해해야지만 우리는 우리 안에 여전히 존재하는 죄의 문제를 이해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유명한 사도 베드로의 이야기가 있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주님 내 발을 씻기지 못하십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씻겨주지 아니하면 너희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시고 베드로는 그렇다면 내 발뿐 아니라 몸도 씻겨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대답은 너희는 이미 깨끗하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이미 그들을 선택하셨고 십자가의 피로 그들을 단번에 속하게 하실 것임을 확실하게 하실 것임을 뜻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매일매일 죄의 영향에 더러워지면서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선택을 하게 될 것임을, 하지만 그런 불가피한 더러워짐 역시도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로 마치 우리의 발을 씻기듯이 계속 정결하게 만들어가 주실 것임을 예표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바로 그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일이 베드로는 이제 흩어진 나그네 된 교회, 그러니까 이방 땅 가운데 살고 있는 마치 바벨론의 포로된 것 같은 그 교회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가 지금 우리 가운데도, 예수님을 우리가 당장 눈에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있지 못하는 우리 가운데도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이제 이 절에서 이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절에 나열된 네 가지 중에 이제 첫, 첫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이런 일들이 진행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예정하셨습니다. 누가 구원받게 될 것인지 또 누가 구원받지 않게 될 것인지도 하나님은 미리 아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뭐 조롱하면서 말하듯이 이름을 정해놓고 누구누구는 구원받게 할 거야, 누구누구는 지옥에 떨어지게 할 거야 라는 식으로 뭐 그렇게 작동하는지 아닌지는 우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사실 이런 오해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예정이라는 개념에 상당히 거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의 그 방식을 두고 상당한 신학적 논쟁을 펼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확실하게 할 것은 두 가지 명제가 나올 건데요. 이 두 가지 명제는 모두 참이라는 것입니다. 첫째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자, 이 명제를 부정한다면 우리는 보편 구원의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장차 올 심판도 없고 의인과 악인의 구분도 없으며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의미도 전혀 없어집니다. 모두가 구원받을 것인데 왜 그런 것들이 의미를 가지겠습니까? 두 번째 명제는 뭐냐면 모든 문제, 특별히 구원의 문제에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은 또한 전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이 명제 또한 우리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모두 열어놓으시고 인간의 결정에 모두 맡기시지 않으십니다. 인간의 역할을 높여주는 것까지는 우리가 좋지만 하나님을 제한된 신, 알지 못하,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신으로 만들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의 명제가 모두 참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 구원의 문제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 이 두 명제 중 아무것도 부정하지 않고 하나로 설명하자면 바로 이 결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구원하실 자를 미리 아신다라는 결론밖에 도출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우리가 좋은 의도에서 그렇게 하든 뭐 아닌 의도에서 그렇게 하든 우리 하나님을 잔인하시고 냉정하신 어떤 비인격적인 존재라는 묘사에서 구출해 보려고 다른 어떻게 설명을 해보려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위험한 함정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명제를 모두 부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구원하실 자를 미리 아신다라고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중에 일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